민정아, 운동하자. 오늘은 어디 운동할 거야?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대둔근 상부 운동을 더 자세하게 알려줄 거야.
다른 방법이 있다는 거지?
음, 고관절의 신전 형태 세 가지를 이용하면 돼.
고관절 신전에도 세 가지 형태가 있다는 거야?
음, 운동으로 이해하면 쉬워. 세 가지 운동 형태가 있는데 킥백 운동 형태의 신전, 스쿼트 운동 형태의 신전, hip thrust 운동 형태의 신전이 있어.
킥백 형태의 신전은 뭐야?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 뒤로 차면 이때 신전이 이루어져.
스쿼트 형태의 신전은 뭐야?
스쿼트에서 앉을 때는 대둔근이 길어지면서 이완이 되고 다시 일어날 때는 근육 길이가 짧아지면서 수축을 하는데 이때 신전이 이루어져.
Hip thrust 형태의 신전은 뭐야?
Hip thrust 최대 수축 구간에서 골반이 뒤로 도는 후방 경사가 이루어지는데 이때 신전이 이루어져.
이 세 가지 형태의 신전에서 대둔근 상부 운동이 된다는 거지.
음, 맞아. 힙 운동을 할 때 이 세 가지 형태의 신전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좋아.
세 가지의 신전별로 다양한 운동이 있겠다.
음, 그건 다음.